이번 순서는 포스코청암재단 김선욱 이사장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코로나십구의 어려움 속에서도 나무들은 하루가 다르게 초록빛이 진해지고 있고 봄꽃들은 화사함으로 자연의 강한 생명력을 느끼게 하는 사월의 봄날, 어, 포스코 청암상 수상자분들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귀한 걸음을 해주신 내빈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감사드립니다. 또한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저희가 시상식 규모를 축소할 수밖에 없어서 많은 분을 모시지 못했습니다. 화상으로 지금 함께해 주고 계시는 내빈 여러분들께도 특별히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환영드립니다. 구백삼십여 분이 지금 보고 계시다고 합니다. 포스코청암상 시상식은 매년 많은 내외 귀빈들을 모시고 성대한 축하의 행사로 해왔습니다. 그러나 코로나로 인해서 작년 수상자분들과 재단 관계자분들만 모시고 아주 조촐한 모임을 했고, 올해도 여전히 사회적 거리두기 방역 지침을 지키면서 작년보다는 조금 더, 어, 많은 분을 모셨고 또 실시간 화상으로도, 어, 하고 있습니다만은 여전히, 예, 아쉬움이 굉장히 큽니다. 올해로 아까 우리 사회자분께서 얘기하셨듯이 열다섯 번째를 맞는 포스코 청암상은 우리나라 과학, 기술, 교육 그리고 봉사 분야에서 창조적인 도전과 헌신으로 우리 사회의 번영에 공헌하신 분들을 찾아서 그분들이 쌓아올린 탁월한 업적을 상찬하고 전파시켜서 우리 사회의 사표로 만들어가는 노력을 해왔습니다. 오늘 수상하시는 네 분의 주인공들도 현재를 넘어 미래를 향한 새로운 비전에 도전하면서 저희들에게 희망을 주고 계신 분들입니다. 과학상을 수상하신 백무현 교수님은 컴퓨터를 이용한 새로운 계산 화학 연구 방법론의 개발을 통해서 다양한 화학 반응을 예측하고 설계할 수 있는 혁신적인 패러다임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교육상을 수상하시는 사천 용남중학교는 지역 인구 감소로 인해서 폐교 위기에까지 갔던 학교를 교육 공간의 혁신적인 변화와 디-, 미래지향적인 디지털 교육 방식의 도입으로 농어촌 학교의 성공적인 미래 모델을 만드셨습니다. 봉사상을 수상하시는 아동복지실천회의 세움은 우리 사회 인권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수감자 자녀 그리고 그 가족들을 지원하는 다양한 인도적인 활동 그리고 그분들의 사회적인 지지 기반을 구축하기 위한 제도 변화의 주도적인 역할을 해오셨습니다.
기술상을 수상하시는 정한 아이쓰리 시스템의 대표님은 국가 전략 분야 핵심 기술인 적외선 영상 센서를 국내 최초로 개발하고 양산하는 데 성공하셨고, 지속적인 기술 개발로 우리나라의 적외선 영상 센서 기술 선도국으로 성장해 나가는 데 크게 기여하셨습니다. 백무현 교수님, 정한 대표님, 사천 용남중학교의 정수복 교장 선생님, 그리고 아동복지실천회의 세움 이경림 상임이사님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이 축하의 그리고 영예의 자리가 있기까지 아마도 많은 힘겨운 시간들이 있으셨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긴 세월 동안 외로운 자기와의 싸움과 희생으로 더 나은 세상에 대한 숭고한 소명의식과 열정으로 도전하면서 이루어낸 그 귀한 업적에 깊은 감동을 받습니다. 오늘의 수상자 네 분과 그 길을 함께 동행하며 지켜준 가족 그리고 동료분들께도 축하의 마음을 전합니다. 포스코 청암상은 열다섯 회를 맞으면서 그동안 우리나라의 과학 분야, 기술 분야, 교육 분야, 그리고 아시아의 봉사 분야에서 쉰두 분의 수상자와 기관을 배출하며 청암상의 명예와 위상을 확고히 해왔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시상식에는 모두 모시지 못했지만 포스코 청암상은 역대 수상자분들을 늘 자랑스럽게 생각하며 수상자분들의 더 큰 성취와 앞날의 발전을 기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수상식에서 감사해야 할 분들이 또 계십니다. 수상자를 발굴하고 많은 후보들 중에서 그들의 공적과 헌신을 엄정하게 평가하여 최고의 수상자를 선정하기까지에는 많은 회의가 있고 현장 방문 등의 여러 절차가 있습니다. 지난해 코로나로 그 여러 가지 절차들이 많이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훌륭한 수상자를 선정하기 위해서 노력해 주신 스무 분의 전문위원님들, 열일곱 분의 선정위원님들, 그리고 네 분의 위원장님, 그리고 재단 이사님들께 그간의 노고에 특별한 감사를 드립니다. 포스코 청암재단은 앞으로도 인류가 당면한 과제에 대해서 창조적이고 헌신적으로 도전하는 과학 기술자들을 지속적으로 발굴하고 응원함으로써 대한민국의 과학기술의 발전에 기여하고 또 교육과 봉사에 헌신함으로써 더 나은 세상을 위해 노력하는 분들을 찾아 더 나은 사회를 만들고 더 풍요로운 세상을 만드는 데에 더 노력해 나갈 것입니다. 이 길에 여러분들의 변함없는 관심과 애정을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네 분의 수상자와 가족, 동료분들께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코로나십구로 오랜 기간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오늘 포스코 청암상을 수상하시는 수상자분들의 숭고한 업적이 따스한 위로와 감동이 되리라고 믿습니다. 다시 한번 귀한 걸음으로 시상식장에 그리고 화상으로 함께하고 계신 네 분 한 분 한 분들을 환영하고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이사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